2 코스로 올라가서 병풀바위까지 갔다가 내일 오전에 옥악산 정상 찍고 1 코스 빨간 라인으로 내려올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봉캠프입니다. 제가 오늘은 가평에 왔습니다. 현등사 일주문을 통과해서. 임도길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요. 임도길이 꽤 길다고 해요. 한참 올라가야 될것 같습니다. 조금 더 올라가서 우리 군원 진입로 위쪽에서 다시 시작을 해야 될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이 1코스 현능사 중간 지점까지는 걸어가야 될것 같아요 계획에 없던 임도길을 600m 정도 더 걸어야 될것 같습니다 <laughs> The big bang, the cracking of the coal. This is the core that made the first speck explode. See ya. 이게 실제로 보면 엄청 웅장한데 카메라가 실물을 다못 잡는 것 같아서 너무 아쉽네요. 와 눈썹바위 지나자마자 이런 앞릉길이 시작됩니다. 우와. 로파 아래로는 <laughs> 낭떠러지입니다, 낭떠러지. 와. <우와. 웃음> 와, 경사가 장난이 아닙니다. 일단, 안전하게 올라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아 <laughs> 이런 엄청난 경사길이 끝이 안 보입니다. 와 경사가 끝이 없습니다. 길이 좋은 것도 아니고. <laughs> 으쌰! 와. 어디로 올라가야 빠를까? 야. <laughs> 올라가야 됩니다. 올라가자. 올라가자. 봉낙산까지 정상까지 1.5km 남았습니다. 은학상 정상까지 1.4km 남았습니다. 가자. 일단 정상까지는 8일 전에 뵙습니다. 병풍바위 전망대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지금이 7시가 거의 다 됐고 바람이 많이 불고 있어서 바로 텐트 피칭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 지면 병풍 바위 더못볼것 같아서 해 지기 전에 커피를 먼저 한잔하려고 커피 먼저 탔습니다. 지금 비가 오고 있어서 내일 아침에 상황을 좀 봐야 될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은 일찍 자고 내일 아침에 다시 들이도록 하겠습니다. 굿밤. 다행히 비는 그쳤습니다. 텐트 먼저 정리하고 아침 먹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머물렀던 자리 깨끗하게 정리 다 했고요. 이제 정상으로 출발해 보려고 합니다. 안전하게 올라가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정상까지 800m는 더 올라가야 될것 같아요. 하산길까지 하면 어제 올라온것보다 조금 더 많이 걸어야 될것 같습니다. 무사히올라 왔습니다.

That aloud they step on my sleeping. I feel flooded at night, trying to breathe in. But As we drive it all just like nothing quite, believe my mind like no one. I'm getting closer. Can't wait. Can't wait. I can't wait, can't wait to get home. Take on my grind I need to be here it's mine my dime I can't cease to hold on to for the most I don't moan but this all just here me like a rock, can't wait to get home. Whoa. 정상 무사히 잘 도착했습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무사히 안전하게 내려가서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